알겠습니다. 아래는 이천이십육 ROKS 신돌석급 submarine aircraft carrier 외관 및 가격 리뷰에 대한 칠백 단어 분량의 한국어 유튜브 스크립트입니다. 채널 이름이나 heading 없이 자연스러운 영상 흐름으로 구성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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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전략무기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신돌석급 잠수항공모함 submarine aircraft carrier를 직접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기존의 항공모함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린 이 잠수함형 항공모함은 해상뿐 아니라 수중에서도 공군력을 투사할 수 있는 세계 최초의 하이브리드 전력입니다. 과연 어떤 혁신적인 기술이 담겨 있을지, 그리고 가격은 어느 정도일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신돌석급은 길이 약 백팔십 미터, 폭 이십사 미터 급으로 잠수함 기준으로는 초대형 규모입니다. 외형은 수중저항을 최소화한 유선형 디자인이 특징이며 잠수 시 항공 운용 장비와 격납고가 내부에 완전히 수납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잠수함에 보이지 않는 은밀성과 항공모함의 공격 능력을 동시에 갖춘 다목적 플랫폼이라 할 수 있죠. 상부 갑판에는 소형 전투 드론 및 수직이착륙 스텔스 전투기 육 대까지 운영할 수 있는 자동 전개식 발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수면으로 떠오르자마자 삼십 초 이내에 전투기를 출격시킬 수 있어 기습 능력이 뛰어납니다. 특히 한국이 독자 개발한 무인 전투 드론 해룡-X가 핵심 운용 기체인데, 드론은 수중에서도 완전 밀폐 보관되며 필요시 신속히 투입 가능합니다. 선체 측면에는 최신 소나 array와 수중 드론 발사구가 장착되어 있어 정찰과 잠수함 탐지 능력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기존 잠수함은 은밀함이 장점이지만 전투기 운용이 불가능했고, 항공모함은 큰 사이즈로 인해 적의 공격에 취약했죠. 그러나 신돌석급은 표적 탐지부터 공중 타격까지 모두 수중에서 준비할 수 있어 게임 체인저급입니다. 또한 외관 재질에도 혁신이 적용되었습니다. 스텔스 코팅과 특수 흡음 타일을 사용하여 수중 소음을 기존 대비 최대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켰으며, 레이더 파장도 효과적으로 흡수해 탐지 확률을 획기적으로 낮춰줍니다. 이러한 은밀성과 기동성은 상대가 눈치채기 전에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엔진은 차세대 AIP, 공기분류 추진체계와 고성능 리튬 배터리를 조합하여 장기간 잠항 능력을 갖추었으며, 최신형 원자로를 적용한 모델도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고속 항해와 장거리 작전까지 가능해 태평양 전역을 커버할 수 있는 전략적 작전 반경을 자랑합니다. 내부 공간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항공 운용구역과 승조원 구역이 효율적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자동화 기술을 적극 도입하여 인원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전투 운영 시스템을 통해 모든 상황을 실시간 분석하고 최적의 전술을 제시하여 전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에 대해 말씀드려야겠죠. 국방 기밀이 많아 정확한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대당 약 삼조 원에서 사조 원 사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과 항공모함 플러스 잠수함 기능을 모두 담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오히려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투입 가능성은 어떨까요? 한국 해군은 이미 신돌석급 배치를 계획 중이며 동북아 안보 환경 속에서 해상 억지력과 항모 전력을 동시에 확보하는 전략적 선택이 될 전망입니다. 특히 주변국 해군력 강화 속에서 대한민국이 적극적으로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초강력 전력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신돌석급 잠수항공모함은 단순한 무기 시스템을 넘어 해군 전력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적인 플랫폼입니다. 잠수함의 은밀함과 항공모함의 공격력을 하나로 묶은 최초의 시도로 대한민국 국방 기술의 위상을 다시 한번 세계에 증명하고 있죠. 앞으로 실전 배치와 추가 정보가 공개되면 더 흥미로운 소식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 공개되는 최첨단 전력 소식도 함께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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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시면 아래도 만들어 드릴게요. 검지손가락 아래로. 진한 체크 표시 clickbait형 설명글, 진한 체크 표시 상위 노출용 검색 키워드 오십 개, 진한 체크 표시 유튜브 인기 해시태그 열 개, 진한 체크 표시 음성 더빙용 자연스러운 내레이션 버전 추가로 만들어 드릴까요?